안녕하세요. 네, 위대하시고 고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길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뭐 제가 홍보나 이런 게 아니라 오늘은 길드장의 권한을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막상 길드장이 아니신 분들이 더 많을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좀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길드장이라고 들었는데 좀 거기에 대한 권한이나 이런 거를 좀 영상을 찍어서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시청자 의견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맨 위에 길드 대전이 있죠. 뭐 길드 대전이야 뭐 이제 다들 아실 거니까 이건 특별한 거는 없고요. 그리고 길드 관리소라고 하는 게 생겼습니다. 뭐 이제 여기 보시면은 각각의 메뉴들이 있습니다. 길드 관리소, 길드 몬스터, 연구소, 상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렇게 해서 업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업을 하시면 이제 어떤 능력치들을 받게 되는지가 나옵니다. 자, 여기 한번 연구소를 보시면 뭐 이제 치명타, 뭐 이제 이런 피해량 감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증가한다라는 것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. 네, 여기 상점을 통해서 또 이제 살 수 있는 구매 가능한 공용 버프 2개와 아이템 3개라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나옵니다. 그리고 교환서를 통해서 이건 여러분들도 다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골드를 교환을 해서 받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처음부터 우리 길드의 길드장은 아니었습니다. 사실 유저가 빠지면서 남으신 분들을 게임하는데 지장 없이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길드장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레벨 상점 2 같은 경우에는 자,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행운 강화 부족은 길드 상점이 레벨 3부터 가능하고요. 정수도 선택이 가능하고 초월 장비 선택권, 칠성 몬스터 선택권 등 차원석 5개 이런 식으로 레벨에 따라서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달라집니다. 자, 그리고 깨어난 라핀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면은 깨어난 라핀에 따라서 이제 스킬에 대한 이런 능력치들을 이제 받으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먹이를 통해서 이제 라핀에 이렇게 먹이를 한번 줘볼까요? 그러면 이제 포만감이라고 하는 게 올라갑니다. 요 레벨이 올라가면 이제 라핀의 레벨이 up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길드장 같은 경우에는 포만감을 이렇게 달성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물도 받게 됩니다. 근데 거의 좋은 선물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, 이렇게 이제 광장도 있습니다. 자, 광장에 가시면은 뭐 이제 홍보 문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내용은 이제 뭐 따로 이제 또 내용은 쓰진 않았는데 옛날 거를 그냥 그대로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여기 제가 메뉴에는 이렇게 썼지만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셔서 가입을 하셔서 저희 길드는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게임 하실 분들이 있으면 오셔서 가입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길드장의 권한을 한번 보고 싶다라는 요청이 있어서 뭐 길지는 않지만 이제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길드 상점 레벨 8서부터는 이렇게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것들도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 보시면서 드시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. 연구소나 길드관리소가 이런 게 잘 돼 있는 데 쪽에 들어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성장을 하시는데 더 효과적이라는 거는 아실 수 있겠지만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그런 길드에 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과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요구를 할 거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게임하실 분들은 좀 이런 레벨들이 낮은 데 가셔서 하셔도 그렇게 뭐 손해 보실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제 그 길드장의 권한을 한번 다 봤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얻은 결론은 있죠. 내가 이제 좀 더 빠르게 성장해서 그렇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좀 연구소나 상점의 레벨이 높으신 곳에 가셔서 게임을 하시는 게 효과적이긴 하실 겁니다. 대신에 그만큼의 요구를 할 겁니다, 길드에서. 그래서 내가 그냥 좀 라이트 유저고 뭐 이제 시간 날 때 짬짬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이름 있는 네임드 길드가 아니라 이제 뭐 제가 운영하는 이런 길드 쪽으로 가입을 하셔서 게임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이제 시청자가 이제 길드장 권한을 이제 그 보기를 원하셨는데, 요렇게 해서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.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